지금부터 전쟁위기 고조, 반민족 세력 청산, 전쟁 화근 미군 철거, 공주 반미대장정, 반트럼프 반미투쟁본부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시작에 앞서 자주통일과 민주주의를 위해 투쟁하다 산하하신 열사들을 기리며 묵상하겠습니다. 일동 묵상. 바로 다음으로 투쟁하는 민중의 노래 인민을 위한 행진곡을 힘차게 부르겠습니다.
사랑도 명예도 이름도 남김없이 한평생 나가자던 뜨거운 맹세, 동지는 간데 없고 깃발만 나부겨 새날이 올 때까지 흔들리지 말자. 세월은 흘러가도 상처는 안다. 깨어나서 외치는 뜨거운 함성, 앞서서 나가니 산자여 따르라. 앞서서 나가니 산자여 따르라.
트럼프 정부는 코리아 반도의 전략자산을 계속 들이우면서 전쟁이냐 평화냐의 갈림길에 놓여 있습니다. 우리 민족은 반드시 미군을 철거시키고 민족이 새로운 세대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을 반드시 열 것입니다. 첫 번째 발언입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일제가 나가고 그 자리에 들어앉은 것은 미군입니다. 북위 삼십팔 도 이남의 조선 영토를 점령한다는 맥아더 포고령에서 알 수 있듯이 미군은 남코리아의 점령군으로 들어왔습니다. 미군정이 실시되면서 일장기가 내려가고 성조기가 개항됐습니다. 민중의 창의로 만들어진 인민위원회는 강제 해산됐으며 오히려 청산되어야 할 각종 일제 식민 통치기구와 친일 부역 세력들이 되살아났습니다. 이렇게 미군이 들어오면서 우리 민족의 해방의 염원은 좌절됐고 코리아 남단은 또 다른 식민 지배로 신음하게 됐습니다. 미군은 해마다 수천억 원의 주둔비를 받으며 해마다 북침 전쟁 연습을 벌이며 미국의 무기를, 무기까지 팔아먹고 있습니다. 코리아 반도를 항시적인 전쟁 위험에 놓이게 한 원인은 미군의 주둔입니다. 그럼에도 트럼프 정부는 주둔비를 인상해주지 않으면 미군을 빼겠다는 적반하장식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한미 워킹그룹을 통해 남북의 평화적 교류, 협력까지 가로막으며 남에 대한 내정 간섭 행위까지 벌이고 있습니다. 남코리아는 지금도 미제, 미제국주의의 식민지 지배 상태에 있습니다. 미제국주의는 미군을 주둔시키며 이 땅에 군사적으로 점령하고 우리 민중을 정치적으로 억압하고 경제적으로 착취하고 있습니다. 제국주의 국가인 미국의 군대, 미군은 전쟁의 화근이자 만악의 근원입니다. 미군은, 미군의 주둔은 우리 민중의 삶에 직접적으로 파탄되고 있습니다. 노동자는 전쟁과 분단의 최대 피해자이자 경제 위기와 민생 파탄의 피해자입니다. 코로나가 확산되면서 생활의 위기는 경제의 위기가 되고 있습니다. 노동자들의 경제적 피해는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노동자는 자기 노동에 대한 보수 외에는 생활에 물질적 담보가 없습니다. 노동자가 전체 민중의 중심이 되고 선봉에 서서 민중이 사회의 주인이 되고 민족의 자주와 조국의 통일을 이룩하는 새 세상을 앞당겨야 합니다.
남의 식민 자본주의 사회에서 본질은 식민지에 있고 군사, 정치, 경제, 문화에서의 예속성 중 군사가 기본입니다. 식민지적 강제 노동을 청산하고 새로운 민주주의적 노동자 민중정권을 세워야 합니다. 민중 중심의 정권이 수립되면 실업, 비정규직이 없어지고 정당한 보수를 받으며 노동시간이 줄어들고 노동환경이 획기적으로 개선될 것입니다. 투쟁!
구호로 다음 발언 이어가겠습니다. 북침 핵전쟁 연습 중단하고 미군 철거하라! 미군 유지비 증액 중단하고 점령군 미군 즉각 철거하라! 첫 번째 발언은 민주노총 충남본부 교육공무직노조 본부에서 발언해 주셨습니다. 다음으로 민중민주당 충남도당 사무처장 발언 있겠습니다.
미남 합동군사연습이 십일월부터 나흘 동안 위기관리 참모훈련을 시작으로 십칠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진행합니다. 이번 군사연습은 작전권 전환에 대비한 미래연합군사령부의 능력 검증에 집중하는 것으로 남코리아군이 작전권 행사 능력이 있는지, 코리아반도 유사시 전력을 신속히 전투 지역으로 분산 배치할 수 있는지 등의 핵심 분야를 위주로 정비한다고 합니다. 전시작전 통제권 전환에 대비한 미래연합군사령부의 능력 검증을 위해서라고 강변하지만 본질은 북침 핵 전쟁 연습입니다. 코리아반도 유사시를 전제하에 미군의 신속한 투입 전개를 기본으로 하며 참수작전 임무를 수행하는 레인저 부대가 군사연습에 포함돼 있어 북에 대한 침략 책동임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육일이 북미 공동성명, 구월 평양 공동선언, 군사 분야 합의서를 통해 북미 남북 간의 적대행위 종식과 코리아반도의 평화체제 구축을 합의했음에도, 합의, 합의했음에도 이를 위반하며 전쟁 연습을 벌인 쪽은 다름 아닌 미국과 남입니다. 미남 합동 군사연습은 북이 예고한 충격적인 실제 행동을 불러옵니다. 뿐만 아니라 트럼프는 지난 유월 주독 미군 감축을 언급하며 주남 미군 감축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미군 감축 가능성이 제기되자 미국 내 고전주의자들은 우리가 남코리아를, 남코리아 복지를 위해 미사일 체계를 배치한 게 아니라 미국민을 보호하기 위해 군대와 무기를 두었고, 우리의 목표는 중국 공산당 지도부와 북코리아 주민을 폭압하는 핵 미치광이가 우리를 건드리기 전에 무언가 생각할 거리를 주는 것이라고 망발을 해댔습니다. 미군 감축을 둘러싸고 드러난 명백한 사실은 미군은 오직 미국의 이익만을 위해 주둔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미국 내 이익을 위해 우리 민중의 혈세로 우리 땅을 칠십오 년이라는 긴 세월을 강제 점검한 채 남을 군사 정치적으로 지배하고 있는 미군은 감축이 아니라 전면 철거해야 합니다. 점령군으로 들어온, 점령군으로 들어온 미군이 이 땅에 있는 한 북침 핵 전쟁 연습은 절대 없어지지 않으며 전작권 전환을 한다고 해도 미군에 의한 군사적 지배는 끝나지 않습니다. 전쟁의 화근 만악의 근원인 미군을 철거시켜야만 민족 자주를 실현할 수 있습니다. 우리 민중은 반드시 미군을 철거시키고 민족 자주와 조국 통일의 새 시대를 앞당길 것입니다. 투쟁!
구호에 치겠습니다. 청양측의 기축 따라 미군을 철거시키자. 트럼프 정부는 북침 핵 전쟁 연습 영구 중단하라. 다음으로 성명서 낭독 있겠습니다.
공주 반미 대장정 성명. 동학 농민군의 척양 철거의 기치 따라 미군을 철거시키자. 트럼프 정부의 북침 핵전쟁 책동이 하루가 멀다 하고 자행되고 있다. 최근 미 전략사령부는 미 캘리포니아주 반덴버그 공군기지에서 대륙간 탄도미사일 미니트맨 쓰리 시험 발사를 감행했다. 미니트맨 쓰리는 최대 사백오십 킬로톤급 핵탄두 세 발을 장착하고 일만 이천 킬로미터 이상을 비행해 각기 다른 표적에 동시 핵타격을 할 수 있는 전략 핵무기이다. 미니트맨 쓰리 시험 발사 직전 미 국방 관계자들은 북이 발사하는 모든 미사일은 미에 대한 최대 위협, 북의 아이씨비엠 시험은 미 본토에 위협을 가할 수 있다 라고 떠들며 이번 미니트맨 쓰리 시험 발사가 명백히 북침 핵전쟁 연습임을 예고했다. 트럼프 정부는 말로는 북이 미 본토를 위협한다며 실제로는 코리아 반도에 핵공격 위협을 가하고 있다.
트럼프 정부의 미군 유지비 인상 압박이 계속되고 있다. 미국 대통령 트럼프는 최근 십일월 재선 성공 시 최우선 과제가 무엇이냐라는 질문에 동맹국들의 공정한 방위비 분담이라고 답했다. 특히 동맹국들 역시 수년간 미국의 바가지를 씌우고 있다라는 적반하장격인 망언을 쏟아냈다. 이는 방위비 분담금 협상에 난항을 겪고 있는 남정부를 겨냥한 명백한 미군 방위비 분담금 인상에 대한 압박이다. 현실은 어떠한가? 이천십팔 년 당시 월스트리트 저널은 주남 미군 기지 토지 가치를 포함하면 남해 방위비 분담률이 팔십 퍼센트에 이른다고 보도했다. 평택 미군기지 건설 비용의 구십이 퍼센트는 남정부가 부담한 반면 미군은 남아도는 방위비 분담금 미집행액으로 이자 노름을 해가며 수천억 원의 불법 이자 수익을 챙기고 있다. 미군은 우리 민중의 고혈을 짜내는 전쟁의 화근이자 만악의 근원이다. 미군에 의한 우리 민중의 고통은 무엇으로도 대신할 수 없다. 공주 왕촌 살구쟁이에서는 한국전쟁 시기 보도연맹 학살 사건으로 인해 사백 명 이상의 무고한 민중들이 처참히 학살당했다. 미군의 지시하에 이뤄진 학살 만행의 현장에서는 십 대 후반의 유골이 나오기까지 했다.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우리 민중을 야수적으로 살육한 미군은 살인무리이자 학살무리이다. 이런 무리들이 여전히 우리 땅을 군사적으로 점령하고 정치적으로 지배하며 경제적으로 착취하는 오늘 충남 태안의 안흥시험장을 중심으로 극초음속 미사일 시험까지 벌어지며 전쟁 위기가 고조되고 있는 것이다. 특히 미군과 유착한 군부 세력들은 미사일 전력을 더욱 고도화해 나갈 것이라며 구월 평양 공동선언 군사 분야 합의서를 철저히 파탄내고 있다. 갑오년 농민군의 반외세 정신과 척양 척외 기치 따라 미군을 철거시키자. 동학 농민항쟁에 떨쳐 나선 농민군은 민족 자주, 외세 척결을 위해 우금티에서 결사항전을 벌였다. 비록 전쟁에 패배했지만 농민군의 고결한 반외세 투쟁 정신은 우리 가슴속에 영원히 살아 숨쉬고 있다. 백이십육 년 전 일제의 침략이 있었다면 오늘날에는 미군의 점령이 있다. 이 땅을 강점하며 우리 민족의 자주 통일을 가로막고 우리 민중의 생존 발전을 억압하는 미군이 있는 한 동학 농민군이 꿈꿔온 민족 자주, 민주주의의 새 세상은 절대 이루어질 수 없다. 우리는 동학 농민군의 정신을 계승한 공주 민중이 미군 철거 투쟁에 한 사람같이 일떠서 내외 반평화, 반통일 세력을 쓸어버리고 평화, 번영, 통일의 새 세상을 앞당길 것이라고 확신한다.
트럼프 정부는 북침 핵전쟁 연습 즉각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트럼프 정부는 미군 유지비 인상 압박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척양 적의 기치 따라 미군을 철거시키자.
철거시키자! 철거시키자! 철거시키자!
전쟁의 화근 만악의 근원 미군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이천이십 년 팔월 구일 공주 신관초 사거리 앞 반트럼프 반미 투쟁본부.
마지막으로 반미반정가 힘차게 부르겠습니다.
전 세계 민중의 적은 미제 두 발 전진하는 역사 역사의 선택은 반미 신정비제의 종말은 멀지 않았다. 보라 저 미친 최후의 나라 이제 민중의 승리는 멀지 않았다. 보라 불붙는 반미의 물결 전 세계의 구호처에서 미제를 쓸어버리자. 이 시대 민중의 도덕은 오직 반미 반정뿐. 신정비제의 종말은 멀지 않았다. 보라 저 미친 최후의 바람 이제 민주의 승리는 멀지 않았다. 보라 불붙는 반미의 물결 전 세계의 구호처에서 미제를 쓸어버리자. 이 시대 민중의 도덕은 오직 반미 반정뿐. 전 세계의 구호처에서 미제를 쓸어버리자. 이 시대 민중의 도덕은 오직 반미 반정뿐.
구호 외치며 마무리하겠습니다. 트럼프 정부는 대북 적대 정책 완전 폐기하라! 최강책의 기치 따라 미군을 철거시키자! 북침 핵전쟁 연습 중단하고 미군 철거하라! 이상으로 반트럼프 반미 투쟁본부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